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딩동 딩동 성령님 믿음 선물 주시고 띵동 띵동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이 좋아요. 정말 정말 좋아요. 예! 띵동 띵동 성령님 믿음 선물 주시고 띵동 띵동 성령님 깨닫게 해주세요. 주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이 좋아요. 정말 정말 좋아요. 예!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배워보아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예요. 우리 반짝반짝 소년이 하며 함께 따라해 보아요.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궁금해. 아이 궁금해. 우리 친구들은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나요? 맞아요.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께 물어봐요. 무엇을 알고 싶을 때 잘 아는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 있어요. 물어보면 배울 수 있지요. 친구들, 그럼 성경책을 읽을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슝슝.
아, 너무 궁금하다.
궁금한 게 있구나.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니?
엄마, 아빠, 선생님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책을 찾아보기도 해.
좋아, 좋아. 그럼 성경을 읽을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누구실까?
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어 사람이 생명이 된 것을 기억하지?
응, 기억해. 그렇게 아담을 만드셨잖아.
그래, 맞아. 짠! 성경책은 다른 책들과 달리 쓰여진 말씀 하나하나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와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말씀이야.
친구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자. 좋아, 좋아. 나도 예수님 믿고 기쁘게 찬양하고 싶다.
와, 친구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전도가 되었어. 하지만 전도를 한다고 모두 믿음을 가지게 되지는 않아.
친구야, <laughs> 예수님은 너를 엄청 사랑하셔. 저, 무슨 소리야. 알지도 못하는 나를 왜 사랑해?
복음을 전해도 성령 하나님이 그 마음에 빛을 비춰주셔야 복음의 비밀을 알 수 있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어. 친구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해되지 않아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성령님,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또 전도사님과 선생님에게 여쭤봐.
좋아, 좋아. 우리가 구하면 들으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더 깊이 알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성경 말씀을 읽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어요. 성령님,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성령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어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늘 함께 계시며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나와 항상 함께 계셔서 정말 좋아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성령님을 통해 말씀을 깨달아요. 참 잘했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깨달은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십육 절 하반절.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십육 절 하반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